함께 목소리를 내주이소.
자, 한 주간의 국제뉴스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황기식의 국제시장, 동아대 국제전문대학원 황기식 교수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자, 첫 번째 뉴스는 뭐 다들 아시다시피 아프가니스탄 이 난민 문제가 굉장히 좀 크게 다가오고 있어요. 과연 어디에 수용할 것인가? 인접 국가들뿐만 아니라 뭐 미국, 유럽, 일본, 심지어 우리나라까지 이제 언급이 되면서 국제사회의 우려가 좀 커지는 것 같은데 짚어주실까요?
맞습니다. 지난 주말에 우리 한국까지 언급이 됐거든요.
예, 예.
네.
그것은 지금 미국이 우리 주한 미군의 기지에 아프간 난민을 수용할 수도 있다라는 그런 발표를 했거든요.
네네.
우리 주한 미군 기지뿐만 아니라 지금 해외에 있는 미군 기지가 상당 부분 지금 포화 상태라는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음,
특히 카타르라든지 바레인, 그리고 독일 미군 기지는 이미 포화 상태이고, 그렇다면은 일본이나 한국, 이탈리아 같은 아직 포화 상태가 아닌 해외 미군 기지도 대상으로 삼을 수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보도가 나온 것이고요. 이거는 우리가 유심히 지켜봐야 되거든요. 아마 새로운 논란거리로 등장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음. 네네.
왜냐하면 우리가 난민을 수용하겠다, 안 수용하겠다, 이런 것을 미리 얘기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난민 수용 문제에 대해서는 국제사회가 일치된 시각을 보이고 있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우리가 미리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저는 그런 의견이고요. 종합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아프가니스탄 난민이 지금 현재까지만 해도 최소한 200만 명으로 추산하고 있거든요.
네네.
네.
이 사람들을 다 지금 어디에 수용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네.
근데 그러면 수용할 데가 마땅치가 않다라는 것이 현재까지의 판단입니다.
네.
주로 그러면 후보지는 어디냐라고 하면은 인접국가부터 우선 거론이 되겠죠. 이란이라든지 파키스탄, 아니면 조금 거기를 거쳐서 결국은 터키로 가는 것이 제1차 목표가 아니겠느냐라는 그런 분석이 나오고 있고, 그럼 2차 목표는 어디냐?
음.
그럼 결국은 이 거쳐가는 국가들이 있을 수가 있고, 최종 목적지는 아무래도 난민 수용에 좀 비교적 관대한 유럽이나 아니면 멀리 미국이 아니겠느냐라는 겁니다.
네네. 음.
이 분석은 나름대로 설득력이 있습니다.
예, 예.
유럽은 사실 시리아 난민을 100만 명까지 수용해 준 적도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
바로 5년 전입니다. 그때 다른 국가에 비해서는 가장 많은 난민을 100만 명 수용해 주는 것이 쉬운 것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까지도 많이 받아줬기 때문에 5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상당 부분 유럽의 후폭풍이 남아 있습니다.
음.
그 어느 국가가 유럽의 어느 국가가 제일 많이 받아줄 거냐에 대해서도 심지어는 EU가 개입을 해서 난민 할당 제도까지 각 국가에다가 할당을 했었거든요.
네, 네, 네.
네.
예를 독일은 몇 명까지 받아주고 폴란드는 몇 명까지 받아주라라는 그런 할당 제도까지 만들지 않았습니까?
음.
그래서 이번에도 어쩔 수 없이 유럽이 최종 타겟이 될 것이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거든요.
음.
그러면 가장 먼저 발등에 불이 떨어졌다 그럴까요? 가장 민감하게 받아들이는 국가는 그리스입니다.
바로 옆 나라니까.
그리스가 가장 그 지리적으로는
예.
네.
유럽으로 간다면은 제일 먼저 그리스를 통과하게 되어 있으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그리스는요, yes, welcome, 들어오세요라는 태도를 보이면 좋겠지만 지금 그거하고 반대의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터키에서 넘어오는 난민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터키하고 국경에 철제 펜스를 이미 다 설치를 했거든요.
네, 네.
그다음에 EU가 뭐라고 개입하든지 간에 유럽연합이 뭐라고 개입하든지 간에 그리스는 5년 전 시리아 난민 사태를 겪었기 때문에 이번에 아프간 난민은 절대로 수용 불가하겠다라고 먼저 독자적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음.
그다음 인접 국가인 파키스탄 같은 경우에도 아까 말씀드렸는데 제1후보지인데 이미 터키하고 국경에 4m 높이 철제 펜스 감시 카메라를 설치 작업을 했고, 뭐 파키스탄은 당연히 아프간하고 국경을 대고 있기 때문에 아프간하고 국경에는 이미 철제 펜스를 설치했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유럽에서는 다 그러면 인접 국가도 그렇고 그리스도 그렇고 다 지금 거부하느냐? 그건 아니고요. 영국하고 독일 같은 그런 지금 앞서가는 난민 수용에 있어서 조금 융통성 있는 국가는 난민을 수용하겠다는 수용 방침을 발표를 했습니다.
네.
그런데 이 소규모라고 발표를 했거든요.
음.
그래서 그 영국하고 독일의 발표를 보면은 우리는 그 2만 명까지 받아들이겠다고 했습니다. 그 2만 명도 여성 위주로 받아들이겠다고 했거든요.
음.
2만 명이면은 아프간 난민 지금 200만 명이지 않습니까?
네.
최소한 규모로. 그 영국과 독일이 각 2만 명씩 받아들인다면 4만 명 정도 받아들이는 건데 참 이거 어떻게 지금 봐야 할지요. 저는 이거 앞으로 상당히 걱정거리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네.
여기저기 아무도 안 받는다고 하면 저희는 아직 아프간 난민에 대해서는 사실 아예 모르는 상태고 거기서 벌어진 이제 좀 참혹한 일들만 좀 기억하는 상태인데 글쎄요, 이게 앞으로 어떻게 될지 좀 지켜봐야 되겠네요. 그리고 지켜보면서도 좀 공부를 좀 해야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한편으로는 말씀이 예, 예.
맞습니다. 네네.
예, 다음은 이제 브라질 대통령 관한 내용인데 코로나 방역수칙 계속 무시해가지고 벌금 6억 5천만 원 부과받았다고요?
보우소나루 대통령은 왜 이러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지금 <laughs> 예. 너무 언론에 많이 등장하고 있고요.
<laughs> 예.
물론 대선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본인이 그 트럼프 대통령 뺏기기 전략을 뭐 하는 것은 이해하겠는데요.
음.
나의 그 대선 전략은 strongman 전략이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네.
나는 강한 대통령을 지향하기 때문에 아마존도 나는 그 무슨 아마존을 계속 그렇게 보호하느냐, 강력하게 경제 개발하기 위해서 아마존을 본인은 개발한다고 했지만 다른 국가들은 다 파괴한다고 보는 거지 않습니까?
<laughs> 음. 예, 예.
네.
그리고 코로나 확진 됐지만은 그 후에도 계속 나는 마스크 쓰지 않는다. 나는 강한 대통령이다. 이렇게 그게 선거 전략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국내에서도 너무 여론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이 브라질의 각 그 지방 정부의 주정부들의 그 방침이 있거든요.
음.
거리두기 방침, 방역 방침이 있는데 그걸 앞장서서 무시하고 있습니다. 그 상파울로 네 대통령이 이제 그 상파울로 주정부에서 아니 상파울로 내에 있는 도시들의 유세를 하기 위해서 방문하는 것은 좋은데 계속해서 우리 주정부의 마스크 쓰기라든지 거리두기 규정은 계속해서 위반하고 있다.
대통령이. 네. 음.
우리는 벌금을 부과할 수밖에 없다. 매번 벌금을 부과하는데 지금 벌써 6번 누적이 됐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 6번 누적된 벌금을 다 합치면은 브라질 돈으로 300만 헤알이니까 한국 돈으로 하면 6억 한 5천만 원 정도 되는 것이거든요.
음.
이렇게 6억 5천만 원 벌금을 뭐 당연히 내야겠지만은 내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 발표를 해버렸거든요.
예.
발표를 해버리니까 국내 여론이 안 좋아지고 그런데 또 그 이 보건부 장관, 이 거리두기와 그 방역 지침의 핵심 부서인 보건부 장관은 오히려 또 두둔하고 나섰습니다. 대통령을.
예.
유튜브나 각종 방송에 출연해서 나는 보건부 장관이지만 너무 지나친 마스크 쓰기라든지 너무 지나치게 백신을 그 강제화시키는 것, 접종을 강제하는 것은 나는 반대한다. 나는 그
음.
음.
대통령의 정책이 맞다고 생각한다. 그리고 그 위반할 수도 있는데 무슨 벌금을 6억 원씩 그렇게 부과하느냐. 그 벌금 부과도 반대한다라고 계속해서 방송에 출연하고 있습니다.
예, 예.
보건부 장관이. 이러니까 국내에서 대통령부터 탄핵해야겠다라는 그런 여론이 형성되고 있지 않습니까?
음.
네.
지금 브라질 상황이 이러고 있을 상황이 아니거든요. 누적 확진자가 2천만 명입니다.
네네.
아유.
전 세계 확진자의 10% 선이 브라질 혼자서 차지하고 있거든요.
음.
지금도 하루 확진자가 4만 명 나오고 있습니다. 4만 명 나온다는 것은 참 큰 거거든요.
예.
예.
계속해서 이렇게 나는 strongman이다 라는 그런 전략을 유지해도 되는지 그걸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이 저 대통령은 이 저 6억 5천만 원 지금이야 뭐 주위에서 지켜주니까 대통령이라는 이름으로 안 내겠지만 나중에 벌금을 얼마 낼지 모르겠지만 대통령 물러나면 벌금 무지하게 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 중국이 지금 출산 제한 정책을 출산 장려 정책으로 전환한다고요. 세 자녀 출산하라 뭐 이렇게 말이죠.
와, 중국마저도 이렇게 하니까, 그죠?
음.
중국은 우리 청취자들께서도 저도 마찬가지고요. 생각하고 있기로 원래 한 자녀 정책이 저는 머릿속에 남아있거든요.
네네.
음.
어릴 때부터 한 자녀만 낳아라. 한 자녀 이상 놓으면은 각종 벌금을 낸다. 등록을 안 시켜주겠다.
예, 예.
그런 정책으로 깊게 각인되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40년 동안 지속됐더라고요. 1978년부터 2016년까지는 한 자녀 정책이 정확하게 맞습니다. 그런데 출산율이 떨어지니까 2016년부터 올해까지는 두 자녀 정책으로 바꿨었거든요.
음.
네.
그래서 한 자녀 정책은 40년 지속됐고 두 자녀 정책은 5년을 채 가지 않았습니다.
네네.
2016년부터 올해까지니까 5년 만에 폐지하고 지난주에 전국인민대표회에서 우리도 이제 세 자녀 정책으로 간다라는 정책 법안이 통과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은 한 자녀든 두 자녀든 그거는 출산 제한 정책이라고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
근데 이제는 그 모든 제한 정책을 다 없애고 오히려 세 자녀 이상 출산하라는 출산 장려 정책으로 바꿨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는 이건 큰 의미가 있다고 보거든요.
음.
음.
이게 전 세계적으로도 의미가 있는 게 중국의 지금 출산율이 역대 최저치라고 보는 거거든요. 출산율 1.3명으로 지금 통계가 나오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국제적으로 경고선은 1.5명보다도 낮아지면은 장기적으로 인구가 감소한다고 보는 거거든요. 중국이 1.3명이니까 이 정책을 급하게 지금 실시할 때가 됐다고 보는 것이고, 그런데 저는 중국이 1.3명이면 아직까지도 저는 부럽다고 봅니다.
그렇죠.
한국은 1.1명이잖아요.
음.
곧 <laughs> 그
네.
1도 떨어진다.
1.0명 밑으로도 떨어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예. 음.
지금 세계 평균은 2.4명이거든요.
음.
음.
세계 평균이 2.4명인데 중국이 1.3명이면은 세자녀 정책으로 바뀔 때도 됐다고 보는 거고, 한국은 1.1명인데 그럼 몇 자녀 정책으로 바뀌어야 되는 건가요?
근데 뭐 저희는 뭐 이미 출산 장려 정책을 하는데도
<laughs> 예. 음.
네.
그게 참 쉽지 않잖아요. 뭐 주택 문제도 있고 교육 문제도 있고 이래가지고 이게 부모들이 아, 우리 아이가 좀 아이를 낳고 키울 만한 그 어떤 사회적 전반적인 분위기가 되지 않는다 뭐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참 굉장히 어려운 숙제입니다.
네. 음.
네, 다음 소식은요.
예, 다음 소식은 이제 바이든 정부에서 첫 중국 일본 대사를 지명했는데 한국 주재 대사는 지금 7개월째 공석 중인데 뭐 언제 발표가 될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맞습니다. 좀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예.
바이든 정부 출범한 지 7개월 됐는데 사실 그 중요한 메이저 국가의 대사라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네네.
7개월 동안 임명을 안 하고 있었거든요.
음.
중국 대사하고 일본 대사, 그리고 한국 대사도 상당히 의미가 있는 메이저 포지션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거 계속 임명을 안 했는데 드디어 이제 지난주에 임명을 했습니다.
그렇죠. 음.
중국 대사, 일본 대사, 한국 대사는 아직 임명을 안 했는데 일단 중국 대사는 지난번까지는 계속해서 정치인 출신을 보내는 것이 관례였거든요.
예, 예, 예.
이번에는 노르는 직업 외교관을 보냈습니다. 60대 한 중반 정도에.
음.
니콜라스 번스 전 국무부 차관을 보냈거든요.
예, 예.
이분은 중국하고 같이 일한 경험이 많고 미국하고 중국이 지금 갈등 관계와 대립 관계에 있기 때문에 정치인을 보내기보다는 경험이 많은 노련한 외교관을 보내가지고 미중 갈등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라 하는 그런 저는 의도로 저는 읽었습니다. 그 일본 대사도 마찬가지로 정치인을 안 보내고 전문 행정가 출신을 보냈거든요. 시카고 시장 출신을 보냈습니다. 람 이매뉴얼 보냈는데 이분도 60대고 오바마 대통령 비서실장 출신이어서 전문 행정가 출신입니다. 그래서 두 중국 대사, 일본 대사 다 전문 60대의 안정적인 행정가 직업 외교관을 보냈습니다. 그러면 우리 한국의 대사도 곧 임명한다라고 봐야 되는 거거든요.
예, 예.
그러면 과연 우리도 정치인 출신을 보낼 거냐, 아니면 이런 안정적인 행정가 전문 외교관 출신을 보낼 거냐라고 하는데, 아무래도 이번 중국, 일본 대사 지명의 시사점은 한국도 그렇다면 정치인보다는 전문 행정가 외교관을 보내겠구나 하는 그런 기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 후보자는 지금 보도되고 있는 후보자가 한국계 외교관 유리김 현재 주 알바니아 미국 대사입니다.
예.
전문 외교관이죠. 그리고 데릭 미첼 주 미얀마 대사 전문 외교관입니다. 그리고 조셉 윤 국무부의 대북정책 특별대표 전문 외교관이죠.
음.
이렇게 나오고 있고, 심지어는 브룩스 전 주한미군 사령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이분도 전문 군인이니까 행정가라고 봐야 되는 거거든요.
네, 예.
정치는 아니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이제 7개월 만에 곧 우리 주한 대사도 임명하겠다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예. 오늘 마지막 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 지난 21일이죠. 바티칸 성 베드로 대성당에서 김대건 신부 탄생 200주년 미사가 아주 성대히 거행됐다. 한국어로 진행이 됐고 여러 가지 의미가 있다. 특히나 유네스코 세계 기념인물 선정을 축하하는 의미도 겸했다고 하는데 전해주실까요?
예, 올해 참 우리 이 부분을 알아놔야겠습니다. 그 한국인 최초의 카톨릭 사제 김대건 신부가 1821년생입니다. 그럼 딱 지금 탄생 200주년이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그 로마 바티칸 베드로 성당에서 한국어로 미사를 진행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교황의 특별 메시지도 발표가 됐고, 그래서 한국에서도 다 똑같이 1,700개 성당에서 똑같이 동시 봉헌을 했습니다. 근데 그 탄생 200주년을 기념하기 위해서 그렇게 거대한 성대한 미사를 한 것도 있겠지만은 올해 2021년에 김대건 신부가 유네스코의 세계 기념인물로 선정이 됐습니다. 그 기념도 더하는 의미입니다.
예.
한국에서는 지금 세 번째입니다. 유네스코의 세계 기념인물로 선정된 거는 다산 정약용, 그리고 동의보감 허준에 이어서 김대건 신부가 세 번째 유네스코의 세계인물로 선정됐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
네.
올해입니다.
음.
국제면 봐도 이런 게 좀 나오면 좋은데 어떤 건 나오고 어떤 건 안 나와서 교수님이 지적해 주지 않으셨으면은 모르고 좀 넘어갈 뻔했는데 김대건 신부가 유네스코 세계 기념인물에 올해 선정이 되셨군요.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동아대 국제전문대학원 황기식 교수였습니다.
예, 아, 뭐 주말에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비 피해 입은 곳도 많고 너무 겁나게 비가 왔었는데 지금 또 태풍이.